안녕. 오랜만에 루비소모 이벤트에서 스텝업 뽑기 해보려고. 도박 좋지. 판시로네 해줄 거야. 어차피 안 나올 거 아니까. 자, 요거 10번 하고 5만 루비가 안 되니까 한 번 더. 아무튼 11번 해봅시다. 갑시다. 짠! 과연 두근두근. 아, 떨린다. 짠! 클전무. 처음부터 좀 이런 건 좀, 그 다음, 번쩍! 과연, 과연? 야, 이게 여기서 왜 나오냐? <laughs> 이게 왜 여기서 나옴? 그 다음, 번쩍! 과연 무엇이? 악룡 가면, 그 다음, 오, 클전무. 그 다음, 번쩍! 오! 과연 무엇이? 그 다음, 반짝 없고, 이거 어디다 써먹으라고 주는 걸까? 자, 이제 두 번째 갑시다. 짠! 번쩍! 오! 번쩍 많이 했다. 경로의 쌍검 베랄타. 이거 저번에도 이거 먹은 것 같은데. 오! 클전무. 그 다음, 오! 또 클전무. 오! 번쩍! 과연, 두근두근. 봉인된 밀서. 그 다음, 번쩍! 과연, 두근두근. 오늘 지팡이 날인가봐. 지팡이가 잘 나오네, 그치? 자, 이제 세 번째 갑시다. 짠! 과연, 번쩍! 오! 나비 건가 봄. 그 다음, 번쩍! 아이, 큰 전무. 번쩍! 오! 아니, 나 번쩍 다른 색깔까지 나오는 거 보고 싶은데. 평온의 시간. 오, 또 번쩍! 과연 두근두근. 빅룡의 마음. 오, 마지막 번쩍. 제라 무기가 여기서 왜 또 뜰까? 자, 이제 네 번째 할 차례야. 네 번째 갑니다. 짠! 과연 두근두근. 오, 첫 바다부터 번쩍이야. 오, 판시 무기. 쓸모없지만 아무튼 감사합니다. 번쩍! 권속의 집행자 엘시온. 그 다음 번쩍! 요리 맛있겠다. 오늘 진짜 무슨 길다란 거 세트 나오는 날인가 봐. 칼 나오고 지팡이 나오고, 그치? 자, 이제 또 번쩍. 오, 또 번쩍. 고블린 가면 마지막. 오, 확정보상. 자, 이제 다섯 번째 갑니다. 짠! 번쩍!
바다의 속삭임. 그 다음 또 번쩍. 오, 이번 좀 잘 나오네. 또 나비? 나비 거 잘 나오네. 와, 연달아 3번 번쩍. 대박이네. 충격 흡수 특제 보호대. 그 다음에 또 번쩍. 클전무. 오, 또 번쩍이야. 오, 오. 헉, 대박. 많이 반짝였어. 잠만. 고대의 용기 셀리에르 이거 그거 아니야? 잠만, 많이 번쩍인 이유가 있었네. 자, 그 다음 번쩍. 오, 수룡의 비늘. 이제 번쩍. 오, 마지막 번쩍. 짠. 또 기다란 거 나온다. 또, 그치? 그치? 이거 뭐야? 이거 도자르타 무기 뭐야? 왜 여기서 이게 나오지? 나 도자르타 무기 없는 거 어떻게 알고 있었나? 없던 것 같아. NPC 무기 먹었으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어차피 5만 루비 쓰고 NPC 무기 하나 먹나? 중간에 하나 먹나? 뭐지? 너무 이득인데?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뽑기는 10번만 하고 보관함을 좀 늘려야겠다. 보관함이 너무 좁아. 그치? 자, 이제 6번째인가? 가봅시다. 짠! 과연 두근두근. 클전무. 그 다음 번쩍! 번쩍번쩍! 우산. 그 다음 또 번쩍. 오, 번쩍. 책이네. 천사강림. 번쩍. 오. 야, 번쩍 오늘 좀 많은데? 불길한 매니큐어. 이게 어딜 봐서 매니큐어지? 자, 이제 7번째인가요? 갑시다. 짠! 과연 두근두근. 번쩍! 오, 번쩍. 야, 근데 지금 오각인 애들 것만 지금 몇 개째 먹는 거냐? 이제 오각인 애들 다음 거 또 나온다고 지금 존버하라는 건가요? 그런가요? 나는 판시의 영혼석이 제일 먹고 싶었는데. 그렇게 판시도 나오고 제라도 나오고 에르제도 나오고 그래, 오각인 애들 계속 줘봐 한번. 그래, 보관함 늘려서 쌓아놓자. 뭐 어때? 자, 그 다음 번쩍! 번쩍 번쩍. 과연? 이거 뭐야? 또 지팡이 나왔어. 또 번쩍! 아이, 클전무. 그 다음 번쩍이 없네요. 자, 이제 7번째인가요? 갑시다. 짠! 번쩍이, 어우, 6번, 7번째에 나왔어. 이건 뭐야? 신용의 귀걸이. 번쩍! 오, 번쩍.
오, 편지. 번쩍. 와, 세 번 연달아서 너무 좋다. 오! 여러 번 번쩍했어. 대박. 헐, 대박. 잠만, 이거 근데 아까 먹은 건데 삼성이 나왔다. 좀 그래. 클전무. 삼성 나온 게 어디야, 그치? 삼성 나온 게 어디야, 이거. 나 릴리아 키워야 되냐, 이제? 릴리아 바로 삼각 탁 주고. 근데 이거 쓰는 스킬이니? 그걸 모르겠어, 릴리아를 안 키워서. <laughs> 장비가 가득 찼습니다. 죄송합니다. 팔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팔아야 되냐? 이거를, 클전무를 먼저 갈자. 클전무 필요 없어. 다 사라져줘. 클전무 다 갈고 만약에 무기 모자라면 그냥 전문용 무기 하나 뽑아주면 되지 뭐, 까짓 거. 그치? <laughs> 그러면은 도박을 조금 하고 들어가자. 도박을 좀 하고 프레이부터 도박을 해주고 갑시다. 일각이니까 얘는 아마 실보가 있을란가? 없네요. 갑시다. 50%. 짠! 아니야, 쾅쾅쾅이구나. 얘는. 쾅! 붙었어. 쓸데없다. <laughs> 요즘 프레이 씁니까? 흑프레이가 너무 좋아서, 그치? 그 다음 아이샤 거는 아마 노각일 거야. 일각이네. 언제 일각했지? 나도 모르겠네. 이거 소울웨폰 해방 저번 주에 한 거 같은데. 50% 갑시다. 쾅쾅쾅 합시다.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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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터졌어. 그 다음에 플러스 또 일각이네. 오늘은 일각에다가 노각 박는 날인가 봐. 50% 갑시다. 쾅, 쾅, 쾅. 붙었어. 붙고 안 붙고 붙고. 그 다음은 안 붙고겠네. 그 다음에 프리실라가 있나? 와, 다 일각인데 진짜? 오늘 일각에다가 노각 박는 날인가 봐. 실보도 다 없어. 간다, 50%. 네, 소울웨폰 해방은 언제 했는지도 모르겠네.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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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붙었네. 왜지? 붙고 안 붙고 붙고 붙고. 이상한 날이구먼. 그 다음에 에르제는 필요가 없는데, 그치? 에르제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세리아. 세리아는, 야, 세리아까지 일각이야, 오늘. 일각인 애들 대거 이각 만드는 날인가 보면. 아, 얘는 실보도 있네. 66%니까 붙었으면 좋겠구먼. 갑시다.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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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 이게 깨지네. 와, 진짜 웃겨.
이게 깨지는 건 좀 그렇고, 다카리스는 아마 없을 거야. 있네? 뭐지? 다 지팡이 언제 먹었지? 이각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이건 100%니까 그냥 짠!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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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얘 이각 해봅시다. 갑시다. 오늘 그러네. 다 1각에서 2각 가라는 날인가봐. 갑시다. 짠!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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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네. 그 다음에 또 누구 해줄 애가 있지? 해줄 애가, 아, 도자르타는 끼워주고. 도자르타는 있네. 언제 만들어줬지? 저번에 하나 뽑아줬나? 허허, 기억도 안 나. 일각 해줍시다. 아, 어떻게 요즘 너무 기억이 안 나. 내가 게임하면서 뭘 했는지 모르겠어. 이건 100%니까 그냥 짠하고. 이거 아마 흑셀 그거 갈 때 했던 것 같은데 룬 보면 알아. 그치? 반물피감이면, 그치? 그리고 요런 거는 그냥 갈아줍시다. 그 무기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 귀찮아 죽겠어. 무기를 우선 갈고, 그러면 인벤이 좀 늘어나겠지? 아, 안 늘어나네. 코딱지만큼 늘어나네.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도박해줄까? 요것도 2각인데 3각을 할 수 있을까? 실보도 있어요. 갑시다. 두근두근. 쾅, 쾅, 쾅. 터졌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그리고 보물이 아까 그 삼각. 요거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뭐야? 이미 있어. 치명타 피해량도 있어. 하, 참나 어이가 없네. <laughs> 그러면은 보관함을 좀 넓혀줘야겠다. 이게 5000 루비 써야 되니까 80칸 늘릴게. 아, 잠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5000 루비 확장하기. 됐어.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장비 보관. 얘네 왜 보관했지? 네일라는 2각인가? 3각이라서 보관했나? 얘 3각이고, 얘는 그럼 보관. 미트라도 3각이야? 그러네, 보관. 그 다음 비스카도 3각이니 설마? 보관. 그 다음에 에르제, 판시, 제라까지는 보관을 합시다. 장비, 업무, 장비 보관. 그 다음에 고블린 가면도 도박해주자. 2각으로. 이거 실보 있을 필인데? 실보 16% 있네. 66% 갑시다. 쾅, 쾅, 쾅. 붙었어. 좋구만. 이제 고블린 더 세게 때릴 수 있어.
그 다음에 이거 보물도 요거 두 개 보관해주고요. 그 다음에 도박 먼저 하자. 난 도박이 더 하고 싶어. 근데 인벤이 충분히 비워졌는지 모르겠네. 그럼 판시 요거 이제 두 번 남았어. 갑시다. 짠! 과연 두근두근. 두 번이면 인벤토리 충분할 것 같아. 그치? 번쩍! 한 번 더 번쩍 없네요. 오, 적화조의 깃털 장식. 번쩍! 오, 번쩍! 번쩍! 알 수 없는 그림이 담긴 액자. 번쩍! 없어요. 자, 이제 마지막인가요? 마지막 갑시다. 짠! 번쩍! 아, 번쩍 많이 해줘. 다른 색깔까지. 스프레이 같이 생겼네. 특제 연료통. 번쩍 해주세요. 번쩍! 오! 번쩍! 정령의 별장. 오! 번쩍! 좋아, 좋아. 번쩍! 정격의 마법가루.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미리안느 보물 같은데? 이제 마지막이야. 죽음의 웃음. 이제 끝났나? 그치, 확정보상 받았으면 끝나. 좋아, 좋아. 루비 알차게 쓴 것 같구먼. 좋아, 좋아. 이제 루비 보상 받아야지. 이게 아니라 이벤트. 이벤트. 아, 이것도 있네. 루비 인제 75만 개밖에 안 썼대. 많이 안 썼어. 그치? 이벤트. 이벤트 눌렀는데 왜 자꾸 미션이 누르는 거. 알았어, 여기서 누를게. 이벤트 팝업이 바로 나오는 게 없나 봐. 무돌, 랜전무, 유물 선택권, 올인원, 전용 보물, 전용 무기, 루아 전용 무기. 이제 전용 무기 누구 줄지 또 고민되네. 저는 장비창을 정리를 마저 해보고 그러고 끝내면 될 것 같아. 여기서부터 해볼까? 요건, 아, 요거 아니고 요거 두 개 분해하고, 자, 보물부터 봅시다. 요거는 니키 거. 니키 거 없어요. 그 다음 키르제 거. 키르제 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있지? 똑같이 상태 이상 저항이네. 아, 그럼 상태 이상 저항 10 올려? <laughs> 그럼 되겠다. 요거는 보관하겠습니다. 보관. 그 다음에 라우디아 보물. 없나? 없네. 요거면 그럼 공속이 조금 올라가겠네. 공속 마피감. 그 다음에 레퀴나. 레퀴나 건 없어. 그치? 없고. 그 다음에 플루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있네. 어떤 게 옵션이 더 좋을까? 도낀 객긴인 것 같으니 그냥 보관을 해봅시다.
보관. 그 다음 파벨. 그렇게 파벨 전용 무기는 끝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파벨 전용 무기, 유일하게 내가 갈아버린 파벨 전용 무기. 파벨 전용 무기 찾습니다. 요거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있지. 그치? 그냥 물방 껴. 괜찮을 것 같아. 공마에 필요 없잖아? 그리고 보관. 그리고 판시로네. 판시로네 보물 다 있네? 옵션이 이게 공격력이니까 이걸 껴주자. 그치? 이게 낫겠지? 그리고 얘는 보관. 언젠간 일각 해줄게. 그리고 미리안는 이거 있어. 확실하게 있어. 그치? 근데 둘 다 옵션 구려. <laughs> 그냥 보관. 그다음 나비도 있는데, 나비는 있을 건데. 나비는 보관합시다. 보관. 그 다음에 여목의 주문서. 요것도 있네. 얘는 뭔데 이렇게 보물이 많지? 근데 옵션도 공격력이야. 너무 좋은데? 보관. 그 다음에 마지막인가? 판시로네는 다 있잖아. 그치? 다 있는데? 공속 뭐해? 최채? 마왜? 아, 그건데? <laughs> 허헝. 그냥 보관. 나중에 언젠간 일각 해주고. 야, 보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보물 왜 이렇게 많아? 요건 치확이 있으니까 보관. 되게 잘 먹었네, 생각보다. 나 이렇게 많이 먹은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그치? 컬렉션 다 채우겠다, 이러다가. 판시로네 거요? 아, 판시로네 스텝업이라 그런가? 판시로네 게 너무 많이 나오네. 판시로네 거 다 일각씩 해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다음 레아트나 거도 있는 것 같아. 레아트나 있지, 그치? 저거는 옵션 둘 다 별론데 그냥 넘기고. 그다음에 카산드라는 없을 것 같아. 처음 보거든. 없네, 그치? 공용 보물 끼고 있네. 그다음에 라이아스도 없는 것 같은데? 있나? 없어. 오, 컬렉션 다 채워간다. 그 다음 로지나도 없을 거야. 없지? 오, 얘도 다 채워가네. 진짜 나 옆으로 너무 잘 키운다, 야. 이거 있지 않아? 그치? 치피니까 이걸 껴주자, 그럼. 이걸 껴주고, 그 다음에 요거 보관하고, 보관함이 널널해졌어. 너무 좋아. 아니네. 19칸밖에 안 남았네. 허허. 판시 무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판시 무기 너무 많은데? 나중에 키우고 싶은 애 있으면은 갈갈이 해주지 뭐. 괜찮네. 오, 괜찮아. 뿌듯하게 루비를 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구먼. 나머지는 누구 줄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